오, 장난 아니야. 너무 아파. 오, 너무너무 아파. 너무 징그럽죠. 피부과를 다녀왔는데 하시는 말씀이 제가 지금 여기 쪽 헤어라인 쪽에 이렇게 보시면 가까이 좀 볼게요. 비립종도 많고 쥐젖 사마귀도 있었고 또 제가 모공이 항상 세로 모공, 가로 모공 신경 쓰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피지선이 워낙 제가 볼 쪽이랑 코 쪽, 그리고 심지어 턱, 이마도 있어요. 그래서 헤어라인 쪽은 씨오투 레이저를 통해서 네, 제거를 했고요. 비립종이랑 쥐젖 사마귀 제거했고 볼 쪽, 코, 그 다음에 이마, 턱에만 프락셀을 받았어요. 다음날 아침인데 이 지경이에요. 회사를 가야 되는데 회사를 가야 갈 수 있을까? 근데 저는 별로 이렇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다녀요. 여러분, 제가 피부과를 다니고 있지만 제 채널은 시술도 하고 홈케어도 하고 다 하잖아요. 마사지도 받고. 홈케어 중요해요. 시술하고 나서 관리 중요한데 이렇게 이런 패드들 시중에 되게 많이 나와요. 저는 큐어스랩의 앰플 패드를 쓰고 있는데 이럴 때 진정이 중요하고 재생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세안을 하고 왔고요. 볼 쪽에 이렇게 제 영상도 보시면 제가 마스크 시트를 잘 안 써요. 답답해가지고 코로나 이후로 이 마스크를 하루 종일 쓰고 있는데 얼굴 시트 마스크팩을 하기가 저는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앰플 패드를 활용해서 조금 진정을 주려고 해요. 이렇게 하고, 저 같은 경우는 턱에도 모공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 장으로 자르면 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쓰겠습니다. 딱 세 장 들어있어요. 반으로 잘라서 턱 부분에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이마 부분에 이렇게 해주면 끝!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두거든요. 근데 얘가 되게 좋은 게 마르지가 않아요. 어, 제가 진짜 패드 같은 거 다 많이 써보는데 그래도 중요한 건 여기에 국물이 에센스 국물 이렇게 국물 중요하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마르지 않는 제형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앰플이 그냥 듬뿍 있어서 간혹 비립종 재생테이프 붙이는데 저는 재생테이프 안 붙여요. 이렇게 진정 주고 재생 주는 앰플만 이렇게 관리해도 네, 되거든요. 이렇게 십 분 정도 둘 겁니다. 안녕하세요. 뷰티 디렉터 쥴리쿠입니다. 삼 일차예요. 그래서 이 지경이에요. 그래서 어제는 너무 간지러운 거야. 왜냐면 피코프락셀이라든지 씨오투 레이저 같은 경우는 피부의 상처를 긁어서 재생을 돕는 레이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얘네가 일을 하니까 막 재생이 되려고 하는지 새살이 돋으려고 하는지 간지러운 거야. 지금도 간지러워서 긁었잖아. 붉은기 심하고 코도 그렇고 이 지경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센시티브한 폼 클렌저로 딱 세안을 했어요. 세안 후에 이 상태에서 저는 진정과 재생을 주는 앰플 패드를 사용을 해요. 시술 받고 일주일이 정말 중요해요. 그때 저는 아침 저녁으로 앰플 패드 같은 이런 특별한 패드를 관리를 하고 또 홈케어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나 지금 얼굴 땡겨가지고 <laughs> 이거 좀 올려놓고 얘기할게. 시술 받고 나서 홈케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진짜 달라지거든요. 근데 얘는 딱 앰플 패드가 세 장이 들어있어요. 근데 딱 내 얼굴 사이즈 맞아.
제가 여러분들 마스크팩을 잘 못 쓰겠어. 이게 하루 종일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생활한 지가 지금 삼 년 됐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굳이 내가 집에서 마스크 시트를 올려야 될까? 막 그런 question이 있어서 어우 시원해. 어, 이렇게. 제가 이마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얘가 되게 좋은 게 앰플 자체가 꾸덕꾸덕 잔뜩 있어. 막 그래서 금방 마르잖아요. 제가 기존에 썼던 앰플 패드 같은 경우는 너무 금방 마르는 거야. 그리고 저희 집이 되게 건조하고 제가 보일러를 엄청 세게 틀어요. 제가 추운 거를 싫어해가지고 십 분에서 십오 분 두면 되는데 얘는 워낙 촉촉하고 앰플 자체가 머금고 있는 그 패드 재질이라서 한 이십 분 뒀는데도 촉촉하고 좋더라고요. 피코프락셀하고 씨오투 레이저가 뭐예요? 피부에 일부러 상처를 내서 새살이 돋게끔 하고 재생을 돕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얘네가 일주일 동안 그 워킹을 막 하고 있어요. 그때에 정말 피부에 도움을 주는 유효 성분들을 넣어주잖아요. 그럼 콜라겐 재생을 돕는데 정말 극대화돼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앰플 패드로 아침 저녁으로 관리하고 있어요. 출근 전, 자기 전에 관리를 해두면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들 화분에 물 안 주다가 흙이 정말 빼짝 말라가지고 물 주면 쭉쭉쭉쭉쭉 먹는 거 알아요? 저 레이저 지금 삼 일차인데 너무 신기한 게 바르고 바르고 발라도 쭉쭉쭉쭉 먹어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온전히 이 앰플 패드는 수분과 보습을 머금고 있으니까 십 분, 십오 분 동안에 내 피부 속에서 유효 성분들이 흡수되면서 워킹을 하는 거지. 오일이나 크림을 너무 많이 바르면 피부가 숨을 못 쉬어. 그래서 숨쉬게 또 도움을 줘야 되거든. 지금 말하면서 거의 한 십오 분 넘었는데 한번 볼까요? 어, 그냥 떼볼게. 이것 봐. 마르지 않고 아직도 여기가 머금고 있다는 게 너무 좋아. 그럼 요렇게 톡톡톡톡 톡톡톡톡 해주면서 흡수시켜주면 되거든. 이렇게. 음. 딱지가 떨어지지 않게 재생이 되고 수분이 되고 보습이 되는 것들 화장품을 충분히 발라주면 굳이 재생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도 돼요. 이거는 정말 피부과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거라 저는 재생 테이프를 붙이지 않아요. 이 상태로 이제 화장을 할 겁니다. 와, 아까 건조하고 따갑고 간지러웠던 게 없어졌어. 요 앰플 패드 하나 바르고 나서 아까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흡수시켜 준 다음에 로션 바르고 나서 메이크업을 했어요. 근데 이 상태예요. 전혀 밀림감 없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돼서 아까의 제 상태를 보면 너무 다른가요? 피부 온도를 내릴 수 있는 이 제품 앰플 패드 같은 것도 꾸준히 관리하시잖아요.
피부 자체의 수분이 머금고 있는 시간들이 오래가요. 특별히 저도 이거 쓰면서 확실히 느껴서 와, 이거 뭐지? 했어요. 쥴리쿠 채널에서는 시술도 받고요, 마사지도 하고요, 홈케어도 하고요, 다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시술 후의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 제가 시술 후 홈케어 운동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더 열심히 하려고요. 제가 피부 상태가 삼 일 전에 안 좋았는데 지금 계속 좋아지는 이유는 이런 앰플패드 같은 홈케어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어서 요 상태인 거거든요. 와, 오늘 피부 정말 끝내준다. 네, 메이크업을 했는데도 네, 너무 좋은데요. 간지러움도 덜하고. 에스테틱 브랜드래요. 에스테틱 브랜드이고 에스테틱 샵에서 직접적으로 마사지 후에 얹어주는 앰플 패드인데 이 제형 포뮬러 자체가 마르지 않고 앰플 패드에 머금고 있는 수분 보호력, 근데 그 안에 성분 자체가 줄기세포 배양액이라고 해서 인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화 원료한 거죠. 근데 인체 제대혈 줄기세포를 리포조마해서 내 피부 모공의 나노 사이즈에 맞게끔 잘게 제형을 쪼갠 거예요. 그래서 피부의 유효 성분들을 흡수시켜 줄 수 있는 공법을 사용했고, 특별히 저 화이트 토마토 추출물 원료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외선에 상처받은 거, 손상 피부에 상처받은 거에 도움을 주는 어, 또 되게 신흥 원료로 화장품 업계에서 뜨고 있어요. 이 원료 두 개가 만나서 식물 원료하고 인체 제대혈 줄기세포 배양액이 만나서 이 앰플 패드에 머금고 있으면서 내 피부에 흡수가 되니까 십 분, 십오 분 올려놨더니 와, 달라요. 제가 피부과에서 이거 영상 띄워주시면 좋겠다. 피코프락셀 받고 나서 제가 이 큐어스랩 앰플 패드가 정말 좋을까 하고 싶어서 제가 시술을 받고 나서 이 앰플 패드를 올린 장면이 있어요. 피디님 띄워주세요. 정말 자극 없고 저의 극한의 피부 상태에서도 큐어스랩 앰플 패드가 피부를 지켜주더라고. 인정. 정말 인정. 테니스를 치는데도 제가 여러분들 테니스를 야외에서 겨울에서도 해요. 근데 그날 제가 촬영을 한 영상을 보시면 그날도 어, 피부가 너무 차가운데 다음날 이제 따뜻한 집으로 오면 나 또 여기 홍조가 빨개지겠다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빨개졌어요. 그러고 나서 피부과 진료를 받았는데도 원장님이 저한테 집에 가서 진정하고 재생 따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거 당장 하루 이틀은 안 돼요. 안 돼요. 스테로이드 그럼 주사 맞을까요? 안 돼요. 주사 맞지 말고 집에서 진정 보습 주는 관리를 해주라고. 그때 제가 큐어스랩 앰플 패드를 썼어요. 하루 이틀 쓰니까 피부 온도가 내려가더라고요. 피부 온도가 내려가면서 내 피부에 필요한 영양분들을 공급해 주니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피부 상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네, 연말에 여러분들 저도 올해 마지막으로 피코프락셀이랑 씨오투 레이저 받은 거예요. 이런 시술 레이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시술 계획도 세우실 뿐더러 더불어서 내가 시술 후에 어떤 화장품을 관리해야 되지? 내가 어떻게 홈케어를 하면서 레이저를 극대화시키지? 우리 정말 비싼 돈 들이고 레이저 받잖아요. 그럴 때 같이 궁합이 잘 맞는 화장품을 써주면 정말 좋거든요. 피부 상처 손상되고 혹은 또 피부 리프팅 탄력 레이저를 받더라도 같이 후관리를 해주시고, 아, 스킨보톡스도 되게 좋겠다. 스킨보톡스도 상처를 내서 주사 바늘 자체가 피부에 상처를 내기 때문에 요 큐어스랩 앰플 패드로 한번 관리해보시면 아, 다르다는 게 느껴질 텐데 말로 표현이 안 되네. 피부 손상을 주는 피코프락셀과 또 씨오투 레이저를 받고 나서의 홈케어 영상을 찍어봤어요. 저의 극한의 피부 상태도 보셨고 지금 새살이 돋고 있는 과정 속에서 메이크업 한 상태도 요 상태라는 거, 그만큼 홈케어가 중요하다는 걸 제가 좀 강조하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에게 지도하에 레이저를 받고 있습니다. 거의 십오 년 동안 화장품 개발을 했기 때문에 제형 포뮬러라든지 성분을 보면 이 제품이 좋고 나쁘고 또 어떤 점에서 좋은지를 제가 정확히 찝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큐어스랩 앰플 패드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렸고, 또 관리해보시고 홈케어 하시면 내 피부가 좀 더 건강해지고 이 추운 계절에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고, 또 한 살을 먹는 우리 또 올해 마지막 십이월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내가 어려 보이고 동안 피부가 될 수 있다면 하루하루 노력하지 않으실 수 없을 겁니다. 네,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이룬다고 합니다. 여러분, 쥴리쿠와 함께 작은 실천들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제가 일요일마다 라이브를 하고 있어요. 밤 아홉 시 반에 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놀러와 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쥴리쿠는 더 나은 영상으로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